삼상회로에 델타 결선된 평행 순저항 부하를 사용하는 경우 선간전압이 이백이십, 상전류가 칠 점 삼삼, 한 상의 부하저항, 부하저항은 몇 옴인가 그랬는데 델타 결선을 그려봐요. 자, 이렇게 그린 다음에 선간전압이 얼마래요? 이백이십 볼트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흐르는 전류가 어떻게 된대요? 아이에이가 칠 점 삼삼. 그럼 여기가 부하단인데 부하에 저항이 얼마나 될까요? 이 얘기 아니에요? 그럼 뭐 전압 나오고 전류 나오고, 그러면 이거 이백이십 나누기 칠 점 삼삼, 이건 전압, 이거는 전류. 그럼 뭐가 나와요? 저항 R, R이 나오겠죠? 그러면 얼마 나옵니까? 이백이십 칠 점 삼삼 삼십 점 공일삼 나오네요. 삼십 점 공일삼. 사 번이 답이 되겠죠.